해결사님이 보내준 사연입니다.
오.
네, 이거는 제가 소개를 해볼게요. 제 친한 친구가 저희 친오빠를 소개시켜달라고 하는데, 와우. 저는 가족과 친구가 엮이는 것도 싫고 친구의 과거 연애 경험도 다 알아서 소개시켜주기 싫거든요. 근데 친구는 제 맘도 모르고 만날 때마다 자꾸 이렇게 보챕니다.
야, 니네 오빠 요즘 멋있던데 저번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한 지도 좀 됐잖아. 그치? 나처럼 소개해주면 안 돼?
그럼 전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얼른 다른 주제로 돌려요. 소개해주기는 싫고 그렇다고 솔직하게 말하자니 친구가 마음에 걸립니다. 어떻게 하면 기분 나쁘지 않게 잘 거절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사연을 여자분의 목소리인데 <laughs> 네, 굉장히 공격적으로 <laughs> 이렇게 <laughs> 네.
아, 여자분이셨구나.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내면에 있는 소리로 하다 보니까.
이런 사연 좀 난감하네요, 사실. 코쿤 씨는 형제가 동생이 있죠, 남동생.
아, 네, 남동생 있죠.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여자인 친구가 연애사도 다 알아요.
네. 네. 네.
그런데 남동생을 소개시켜달라 한다. 어떨 것 같아요?
어떤 친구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소개시켜줄 것 같아요.
네. 아, 정말요?
네. 저는 제 동생을 믿기 때문에.
오. 아, 친구도 믿어야 되죠, 그래도.
네. 근데 친구가 어떤 친구냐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 원재 씨 같은 경우는
그렇죠. 저 남자, 네.
예, 좀 그럴 수 있죠.
네.
만약에 원재 씨는 어떠세요? 제가 원재 씨의 누나분을 소개해달라고 한다.
아, 정말 진짜 제일 싫습니다.
축복?
<laughs> 아니요. 저 고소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저는 일단 코쿤 씨뿐만이 아니라 제 친구랑 저의 친구랑 저의 가족이랑 그런 연인 관계를 가지는 게 싫어요.
<laughs> 네.
그냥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그냥 저희 가족이고 둘이 만약에 저희 집에 같이 놀러 와서 소파에서 알콩달콩 과일 먹여주고 이러고 있어봐요. 정말 난 보기 싫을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왜요? 왜? 그게, 그러니까 누나가 행복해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
자꾸 나쁜 사람 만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아니, 좋죠. 좋은데 그냥 다른 방법으로도 그냥 행복할 수 있으니까 나는 굳이 내 친구가 이렇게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럼, 근데 저희가 좀 이분의 고민을 좀 해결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제 이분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다른 주제로 넘긴다고 하잖아요.
그죠? 일단 너무 착하신 분이네요.
그러게요.
그죠? 만약에 저라면은 다른 주제로 안 넘기는 스타일인데,
<laughs> 직설타를 날리시는 분인데 저 같으면은 물론 저도 코드쿤스트 씨랑 비슷하지만 그냥 좀 진지하게 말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장난으로 거절을 계속해도 그 기분이 오히려 나쁠 수 있어서 저는 오히려 딱 잡고 야 나는 진짜 그게 너무 싫다 하면서 진지하게 딱 한 번 말하고 이제 다시는 얘기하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진지한 자리를 만들어서 거기서 좀 재밌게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야, 만약에 친구를 빙의하자면 야, 너가 내 거 친구 소개시켜준다고 우리 누나를 소개시켜준다고 하는 게 나는 기분이 나빠.
네. 네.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상처받을 수도 있으니 너가 조금이라도 인간적으로 발달이 된 놈이라면
네. 계속하세요.
양심을 가지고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보면 그건 맞지 않지 않냐.
<laughs> 네.
이렇게 좀 유머러스하게 풀어내서 이야기를 전달하면 좀 덜 나쁠 것 같거든요.
아, 훨씬 기분이 나쁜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훨씬, 자, 훨씬 나빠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코쿤 씨가 계속 장난을 치는 게 오히려 코쿤 씨 입장에서는 기분이 안 나쁘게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였던 걸 이제 이해하게 됐어요.
그럼요.
근데 굉장히 기분이 나빠왔거든요, 저는.
아, 다행이네요. 그거는 노렸던 거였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청취자분들의 반응도 한번 볼게요. 네. 아, 네. 그냥 일단 처방전부터 드리고 지금 시간이 좀 모자라가지고.
네.
네. 처방전 저는 조금 진지하게 그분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냥 나는 싫다라고 할 것 같고, 코드쿤스트 씨는 좀 장난으로.
장난으로 유머러스한 자리, 좀 유머러스하게 이야기를 전달하면서 누나의 안 좋은 습관들을 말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네.
아, 전략적으로?
네.
네, 괜찮네요. 그럼 이렇게 저희 처방전 드렸고요. 1부는 이렇게 끝을 내고 2부로 돌아오겠습니다. 1부 끝곡으로 코드쿤스트 피처링 오혁 앤 도끼의 Parachute 들을게요. 깊은 밤 가장 가까운 목소리로 우원재 뮤직하이.